여기는 안동시 딸기 하우스동 400평 하우스동입니다. 저희 냉난방기를 물통 3톤을 두 개를 설치하여 6톤을 받아서 배관을 40mm로 뒤쪽으로 해서 냉난방기 8.5kW를 두 대를 설치했습니다. 양쪽으로 한 대씩 놨고요. 자바라를 T자를 써서, 닥트 T자를 써서 자바라를 양쪽으로 해서 베드 밑으로 이렇게 비늘이를 호스를 깔았습니다. 여기는 팬 시설이 잘 돼서 양 사이드가 춥다 그래서 양 사이드로 베드 두 개에다가 호스를 설치했습니다. 이와 같이 설치했고요. 냉난방기를 이와 같이 설치했고요. 40mm를 물탱크에서 이와 같이 끝에 하우스까지 끌고 와서 보다 웰로 펌프 2분의 1 반마력을 사용해서 이와 같이 배관을 해서 입수를 시키고 배수는 논두렁으로 바로 배수 설치했습니다. 이와 같이 설치해서요. 또 T자를 써서 반대쪽에 이와 같이 설치했습니다. 여기는 안동시 딸기 하우스동 400평 하우스동입니다. 이와 같이 설치했습니다. 이상입니다.